안녕하세요. 성남시 한마음복지관 사무국장 김종민입니다. 오늘 저는 성남시 한마음복지관의 2023년 사업에 대하여 안내해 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여전히 진행 중인 코로나19라는 상황 속에서도 복지관이 안전하고 또 다양한 방법으로 이용자분들에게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역할을 다해주신 복지관 직원분들과 격려해 주시고 참여해 주신 복지관 이용자 여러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2020년부터 시작된 코로나 팬데믹이 벌써 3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습니다. 팬데믹 상황 속에서 저희 한마음복지관도 장애인 복지관의 역할에 대하여 많은 생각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 생각의 첫 번째로 조직의 존재 이유, 정체성, 지향성으로 볼 수 있는 미션 비전에 대하여 재정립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전 직원이 마음을 모으고 생각을 모아 미션 비전을 재정립하며 장애인 복지관의 본질, 우리가 일하는 이유, 장애인 복지관 종사자로서 정체성을 확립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우리는 장애인분들과 항상 함께해야 하고 장애인분들이 지역사회에서 혼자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더불어 살아가는 사회통합적인 환경을 만드는 것이 존재의 이유이기 때문에 장애인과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사회통합 만들기라는 미션을 세웠습니다. 그리고 성남시 한마음복지관이 바라보는 긍정적인 미래의 상, 청사진이라고 볼 수 있는 비전은 함께라는 의미를 장애인뿐만 아니라 장애인 가족, 우리가 속해 있는 지역사회, 지역 주민들과도 함께하여 여러 사업 분야에서 잘 실현하는 복지관이 우리의 미래의 상이기 때문에 함께의 가치를 실현하는 복지관이라는 비전을 세웠습니다. 두 번째는 미션 비전을 수립하고 실제 우리가 어떤 사업으로 어떤 서비스를 제공해야 할지 고민하였습니다. 그래서 함께의 가치를 실현하기 위해 5대 사업 목표를 수립하였습니다. 첫 번째 목표는 지역사회 중심 통합서비스 지원입니다. 복지관에서의 서비스 제공과 함께 지역사회 중심 서비스의 확대를 통해 지역사회와 연계하여 자립환경을 조성하고자 합니다. 두 번째 목표는 사람 중심의 생애 주기별 서비스 제공입니다. 아동과 청소년, 성인 중장년을 대상으로 재활치료 서비스, 문화여가활동, 직업지원과 평생교육, 건강지원사업, 문화예술사업 등 사람 중심의 생애 주기별 서비스를 지원하고자 합니다. 세 번째 목표는 장애인 복지 서비스의 특성화입니다. 한마음복지관은 ABA 교육과 심리상담, 구강보건실의 운영으로 차별화된 복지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합니다.
네 번째 목표는 문화를 통한 통합적 커뮤니티 제공입니다. 복지관 체육시설을 활용하여 장애 유형에 맞는 체육 프로그램 제공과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하는 통합적 커뮤니티를 이루어가고자 합니다. 다섯 번째 목표는 사명 조직의 정체성 확립입니다. 함께 일하는 종사자의 전문성을 키워 양질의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돕고 건강하고 행복한 조직 문화를 만들어 가고자 합니다. 성남시 한마음복지관의 2023년 사업은 함께의 가치를 실현하는 5대 사업 목표를 구체적으로 구현하기 위해 21대의 중점 추진 과제를 수립하였고 68개의 단위 사업 안에 279개의 세부 사업을 진행하고자 합니다. 2023년 성남시 한마음복지관의 운영 방향은 279개의 다양한 많은 사업들이 진행이 되지만 이 모든 것들이 장애인과 함께하고 장애인 가족과 함께, 지역사회와 함께, 지역 주민과 함께함으로 함께의 가치를 실현하는 데 있습니다. 2020년부터 시작된 코로나 팬데믹 이후 우리의 일상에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한마음복지관도 많은 시도를 하고 많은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서비스의 방식도 다양화되고 이용자분들의 변화도 많았습니다. 하지만 저희 한마음복지관은 우리가 재정립한 미션 비전을 통해 장애인복지관의 정체성을 잘 뿌리내려 코로나뿐만 아니라 어떤 외부의 상황의 변화가 생기더라도 흔들리지 않고 장애인분들과 그 가족분들에게 힘이 되고 지역사회 및 지역 주민분들에게 기쁨이 될 수 있는 함께의 가치를 실현하는 성남시 한마음복지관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특히 2023년은 각 부서별 사업에 있어 그동안 코로나로 인해 제한 운영되었던 부분에 대한 회복, 일상으로의 회복이 되는 한 해인 만큼 언제나처럼 성남시 한마음복지관과 함께해 주시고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